이천이십삼 년 칠월 팔일 토요일 열 시 반 현재 부왕동암문, 아, 세계적인 명산, 아, 북한산 매니아, 아, 유튜브명 고깔모자자손에서는 건강지킴 건강관리, 에, 비만관리 목적으로 운영되는 바, 오늘 칠월 팔일 열 시 반 현재 부왕동암문에 도착해가지고 부왕동암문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부왕동암문은 삼천사하고 어, 중흥사를 갖다 연결시키는 도로로서 주로, 어, 아, 궁란시에, 궁란시의 생활필수품 조달이고, 여기가 그 궁란시의 승영지가 되기 때문에, 사찰의 승영지가 되기 때문에 승병 보충병이 비밀리에 출입하는 통로였던 것입니다. 이게 부왕동암문은 우리 그 북한산의 열세 개 성문 중 하나로서 그 암문, 여덟 개 암문 중에 또 하나입니다. 이거 여기는 그 굉장히 노-, 그래도 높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비교적 낮은, 낮은 곳으로, 어, 일상생활에 평상시에 필요한 생활 필수품을 조달하는 곳이고, 그런 그 또한 그런 그 성내에 사람이 죽어서 시체가 아, 드나드는 곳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그, 어, 부왕동암문을 소개하는 이유는 여기 지금 세계적인 명산 북한산 매니아 외국인들이 많이 찾는데, 이 북한산의 역사를 이해를 하고 그 구조물을 충실히 이행했을 때 북한산을 명산이라는 것을 이해하기가 쉽기 때문입니다. 그런 거를 도와주기 위해서 이런 그 지형지물을 갖다가 아, 설명을 해드리는 것입니다. 부왕동암문, 여기 지금 부왕동암문의 그 표지 이 설명이 되어 있듯이 이런 그 우리가 그 내국인이 찾는 목적도 여러 가지 있겠지만, 이런 시설물을 그 이용, 어, 이해를 함으로써, 역사성을 이해를 함으로써 북한산성의 어떤 그 진면목을 이해를 하고, 또 세계적인 명산에 부과해 가지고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여기 북한산의 그런 역사성을 알 때 북한산성, 북한산이 더 어, 유명해지고, 어, 진가를 발휘하리라 생각이 들어 여러분들에게 부왕동암문을 소개를 해드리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칠월 팔일으로서 굉장히 장마가 지는 중에 지금 그, 어, 온도가 삼십 도가 오르내리는데 삼십 도가 돼가지고 움직이면은 땀이 흘러가지고 눈으로 들어가서 눈을 뜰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온몸이 전부 다 이렇게 그 몸이 젖어가지고 있는데도 이런 그 자연을 찾고 이런 그 건강 지킴 건강 관리를 하는데, 에, 불철주야, 아, 낮과 밤이 없고 그런 그 때가 없기 때문에 그러한 그 자기가 그런 그, 어, 계획을 세워서 노력을 투자해야만, 어, 그런 그 건강 지킴 건강 관리가, 아, 적절히 된다고 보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제자리로 돌아온 등산의 여행티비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칠월 팔일 오전 열 시 반 현재 여기를 지금 그, 그 부왕동암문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제자리로 돌아온 등산의 여행티비는 이천이십삼 년, 어, 칠월 팔일 토요일 열 시 삼십오 분 현재 부왕사, 부왕사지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부왕사지는 그 없어지고 그 성터만 남아 있는데, 그 여기가 지나가면 유선대, 유선대가 있습니다. 부왕사지를 지나서 유선대를 통과하고 있, 있습니다. 지금 오늘은 날씨가 그런 그 장마통에 삼십 도 찜통이가 돼가지고 걷게 되면은 땀빵, 땀이, 땀샘이 전부 다 눈, 눈 속으로 들어가 그래가지고 눈을 뜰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아, 건강지킴, 건강관리, 비만관리는 불철주야, 아, 시기에 관계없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그 건강관리, 건-, 건강지킴은 어떤 그런 자기가, 어, 중요하게 생각을 해가지고 그런 그 날씨 더울 때나 추울 때나 관계없이, 예, 건강지킴, 건강관리는 지속되는 것입니다. 지금 오늘은 그런 그 지금 그 부왕, 어, 부왕 동암문을 해가지고, 어, 지금 그 부왕사지, 부왕사 터를 지나가가지고 지금 이 저 앞에 유선대, 유선대를 통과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리로 돌아온 등산의 지금 티비에서는 그런 그 이천이십삼 년 칠월 팔일, 아, 열 시 사십 분 현재, 에, 날머리 이 코스로서 지금 그, 아, 북한산의 공룡능선이라 할 수 있는 의상능선의 용혈봉, 용, 용출봉, 용혈봉, 증취봉, 부왕동암문, 그리고, 어, 지금 여기를 거쳐가지고 지금 여기, 예, 부왕사지터를 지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앞에 보이는 것이, 예, 저기 보이는 것이 이게 유선대입니다. 유선대. 유선대, 유선대, 유선대 앞을 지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유선대. 유선대 동화.
부왕사 타지를 지나가 가지고 현재 그, 어, 유선대 청화동문, 청화동문 유선대 앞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팔일 토요일 열한 시 사십오 분 현재 날머리, 예, 북한산 정문, 구파발 정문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날머리 시간은 열한 시 사십삼 분. 총 여기 그 원점 회귀인데, 음, 오늘 아침 일곱 시에 에, 들머리 해가지고, 어, 세계적인 명산 북한산 매니아, 아, 유, 제자리로 돌아온 등산여행티비 유튜브 고깔모자 자손에서는 에, 개인 건강 지킴, 개인 건강 관리, 비만 관리를 목적으로 운영되는 바, 아, 그 수단으로서 자연 친화적인 방법, 등산, 둘레길 걷기, 에, 추억의 울정, 유명 여행지 사찰, 아, 스포츠카 드라이브를 통하여 그런 목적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이 이천이십삼 년 아, 팔월, 칠월 팔일 오, 현재 오, 아, 온도는 아, 삼십 도, 삼십 도를 갖다가 웃도는데, 이런 그, 어, 온도하에서 걸으면은 그 땀방울이 눈으로 들어가 가지고 굉장히 많이 걸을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여러 등산객이, 에, 산객들이 북한산성을 찾는 것은 그만큼 북한산성이 세계적인 명산, 또 세 북한산매니아, 그리고 계곡물이 풍부해 가지고 아주 그 응달에 들어가 있으면은, 음, 굉장히 기분이 상쾌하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그 일정은, 어, 북한산 입구를 통해서 들어가 가지고 북한산 역사관을 해가지고 거기 그 역사관을 지나서 북한천에 올라가가지고 대남문 길로 올라가가지고 그런 그, 어, 국룡사, 국룡사로 해가지고 가사동암문으로 해가지고, 어, 용, 용출봉, 용출봉 오백칠십일 미터, 용혈봉 어, 오백팔십일 미터, 그리고 증취봉 오백구십삼 미터 지나서, 어, 지, 증취봉을 지나서 부왕동암문, 부왕동암문을 해서 어, 부왕사지, 부왕사를 해가지고 어, 유선대, 유선대를 지나가지고 다시 그 북한천 대남문길을 해가지고 원점 회귀했습니다. 총 어, 등산 시간은 네 시간 사십오 분, 다섯 시간, 다섯 시간 동안 오늘 북한산 등정을 완료했습니다. 어, 이러한 이렇게 완료, 날머리 시간 열한 시 사십이 분 반, 어, 이상, 어, 오늘 등산 시간과 과정을 얘기하면 날머리를 마치겠습니다.